안녕하세요 여러분. 혹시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쳐서 내 직장 운은 왜 이럴까 한탄하신 적 있으신가요? 쳇바퀴처럼 굴러가는 하루 아무리 노력해도 티도 안 나는 것 같고 괜히 우울해지죠? 2026년 작은 변화로 우리 모두 직장 운 대박 한번 터뜨려 보자고요. 혹시 그거 아세요? 2026년은 열정과 변화의 기운이 엄청 강한 해래요. 이 말은 즉슨 우리 직업적으로 멋지게 전환하거나 인간관계를 새롭게 정비하거나 심지어 금전 흐름까지도 확 바뀔 수 있다는 뜻이죠. 특히 쥐띠, 개띠, 돼지띠 여러분. 어머, 혹시 여기 계신가요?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이 드디어 빛을 발할 때가 왔대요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직장 운을 팍팍 올릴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몇 가지 꿀팁들을 아주 솔직하게 까놓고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업무 효율성을 높여봐요. 회의는 진짜 필요한 것만, 쓸데없는 미팅은 이제 그만. 그리고 중요한 일부터 먼저 후딱 해치우는 거예요. 팀원들 잘하는 거 팍팍 밀어주고 반복적인 일은 AI 도구를 써서 자동화해버리면 퇴근 시간이 옷이 칼퇴각. 두 번째, 인간관계를 끈끈하게 만들어봐요. 혼자서는 절대 성공 못해요. 동료들과 협력해서 시너지를 내고 서로 도와주고 윈윈하는 관계를 만들어야죠. 평소에 성실하게 일하면서 좋은 평판 쌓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거예요. 나는 운이 좋다. 이렇게 매일매일 되뇌는 거죠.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불러온다는 사실. 그리고 아무리 잘 나가도 자만은 금물. 늘 배우는 자세로 꾸준히 성장해야 해요. 힘든 일이 있어도 감사하는 마음 잃지 않기. 마지막으로 2026년에는 불의 기운이 강하대요. 도전은 좋지만 너무 무리한 투자는 no. 그리고 감정적인 대화는 최대한 피하는 게 좋겠죠? 사소한 말다툼이 큰 싸움으로 번질 수도 있으니까요. 자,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어떠셨나요? 2026년 우리 모두 작은 변화를 통해 직장 운 대박 나는 한 해 만들어봐요. 행운을 빌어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